자, 안장태왕 2년입니다. 2년 2월 양나라가 책봉호를 바치다. 520년 2월. 고구려가 여기 있죠. 자, 고구려 보이십니까? 자, 북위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나라 여기 있어요. 이게 화하족의 나라인데 이때는 양나라가 다 찌그렀습니다. 이 선비족들이 계속 이렇게 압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고구려 있죠. 백제 있죠. 얘들이 쪽을 못 씁니다. 이쪽은 산이라 사람 살 데가 아니에요. 여기 사람 사는 데 아닙니다. 그래서 거의 표시를, 영역 표시를 안 해놨고요. 쪼그라듭니다. 고구려에 조공하라, 백제에도 조공해야죠. 북위에게도 갖다 바쳐야죠. 556국 선비족들이 이제 쳐들어오면 또 거기도 갖다 바쳐야죠. 556국은 북위하고 다 합쳐서 얘기하는 건데 많은 나라들이 이합집산이 됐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하는 겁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북위고요. 북위는 후일 동위하고 서위로 또 나뉩니다. 동쪽의 위나라, 서쪽의 위나라. 그 서쪽의 위나라, 서위가 이제 수나라로 되면서 북위 556 양나라를 다 합치죠. 그리고 고구려하고 이제 전쟁하는 겁니다. 역사가. 자, 양나라 위치 보면 알겠죠. 자, 이 나라가 고구려의 조공을 바쳐러 와야겠습니까? 고구려가 양나라에 조공을 해야겠습니다. 그렇죠. 양나라가 짤짤짤짤 거리고, 예, 안평, 평양성에 가서 양나라가 조공하러 가야죠. 왜? 천자의 나라로. 이 지도가 이렇게 나오는데 영토 보면 나오죠. 답이 딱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걸 거꾸로 해놨으니 억지로 역사를 양나라 몇십 년 되지도 않는 나라예요. 송제 양진. 그 여러분들 위진남북조에 송나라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제나라 있었고 양나라 있고 이제 양나라 좀 이따 망합니다. 진나라 들어서 이 송제 양진이 이름만 바뀌는 거야. 이름만. 그러니까 우두머리 지배계급 왕들만 이름이 바뀌는 거죠. 왕들만 바뀌는 거라고. 고구려는 계속 고씨들이 임금하는 겁니다. 송나라가 조공해, 그 다음엔 제나라로 바뀌어 제나라가 조공해, 양나라가 조공해, 진나라가 조공해. 네, 송제 양진. 자, 이렇게 계속 조공해오는 나라예요. 자, 그런 양나라가 고구려에게 책봉호를 바치는 내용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520년 검은색은 삼국사기 기록입니다. 2월에 양나라 고조가 태왕, 고구려 왕을 봉하여 영동장군, 영의 동쪽 지역, 도독, 영평 2주 제군사, 도독으로 삼고 영주와 평주 두 개의 주에 제군사, 두 개 주 여러 군사, 군사 업무를 총 관할하는 고구려 왕으로 삼았다. 이렇게 나와요. 삼국사기 보면. 마치 양나라가 고구려를 막 인정해 주는 것처럼. 맞아 보자고요. 양고조가 사자, 강주성을, 자, 강주성 이름이 강강자에, 자, 주자 이렇게 삼수변의 주자입니다. 성은 융성할 성자고요. 고구려로 보내 왕에게 의간, 칼, 폐물을 주었는데 갖다 바친 거 아니에요. 북위의 병사가 바다 한가운데로 나아가 그를 사로잡고 낙양으로 보냈다. 예.
자, 양나라에서 고구려 안평으로 사신을 보냈어요. 자, 패물을 주었대. 그런데 잡혀 돌아오는 길에 요 황하 언저리에서 잡혀서 이 낙양으로 끌려간 겁니다. 자, 낙양이 그럼 어디의 영토다? 위나라 북위의 영토가 되는 거죠. 즉 낙양이 이때는 북위의 수도가 됐던, 많은 사람들이 여기 살았다는 얘기죠. 자, 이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니 양나라가 무슨 황제라면서 위나라한테 잡혀가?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럼 이 내용이 고구려사 초략이 좀 자세하게 나옵니다. 자, 어떻게 된 내용인지 더 확실하게 나와요. 자, 고구려사 초략 안장태왕 5년에서 3년, 원년에서 3년 사이의 기록입니다. 안장태왕 원년 519년 8월에 소연이 양나라 고조, 양나라 임금 이름을 고구려에서 이름을 써버려요. 그러니까 왕이라고 해주지도 않아. 고구려의 제후니까 이름 막 씁니다. 왜? 천자국인데 여기는 임금님이라고 할 때 상, 윗분께서 상이라고 표현해. 이름 함부로 쓰지도 못하는데 양나라 임금 얘기할 땐 무슨 양고조 뭐 이렇게 안 씁니다. 소연이, 소연 이름이에요, 이름. 양나라 고조 이름. 소연의 사자 강법성. 자, 한자를 보세요. 강자 똑같고 이름 성, 그러니까 성비와 성자 똑같은데 가운데 그 아까는 주자였죠. 주자고 요거는 법자예요. 자, 법자. 근데 이 주자하고 법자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흘겼으면. 그래서 저는 이 강주성, 삼국사기의 강주성과 여기 고구려 초략의 강법성을 같은 사람으로 봅니다. 이게 너무 시기도 비슷하고 내용도 거의 유사해. 이름을 잘못 쓴 거야. 만약에 박창하 선생님이 필사를 잘못하셨을 수도 있고 이름을, 아니면 삼국사기의 이 주자가 법자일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기본 텍스트를 삼국사기로 하기 때문에 이 강법성을 강주성으로 저는 본다고 그랬고요. 강주성으로 보고 해석을 하면 이게 쑥 풀립니다. 안장태왕 원년 8월 소연의 사자 강법성이 북위의 수군에게 붙잡혀서, 북위의 수군에게 붙잡혔어요. 낙양으로 보내줬다. 내용이 딱 맞죠? 네. 이게 2년 2월 내용이 사실은 1년 전 519년 8월의 내용이었던 거예요. 이에 상이 안장태왕이 이제 한마디 하셔요. 탁바로 북위 숙종. 북위의 숙종을 북위의 왕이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탁바후 이름을 불러 그냥 후라고. 탁바후에게 이르길 사신을 보내서 이러는 거예요. 야 탁바후 너! 이러고. 애사 슬픈 일. 지금 고구려가 애사 슬픈 일이 있잖아요. 문자명태이 돌아가셨잖아. 그래서 애사와 경사는 서로 찾아보는 게 예의인데 어째서 의심하고 붙잡아 가두냐. 풀어줘라 이 소리입니다. 즉 강법성의 고구려 문상을 조문하게 온 것을 위나라가 왜 잡아두냐고 질책하신 거예요. 이 내용은. 고구려 철학은. 그러나 위가 이때 풀어주지 않습니다. 왜? 다음 기록을 보면 그 이유가 나와요. 자, 그 이유가 아주 <laughs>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재밌는 거 압니다. 자, 이제 3년 기록이야. 자, 방금 그 2년에 8월달에 잡았다고 그러잖아요. 수군이, 위나라 수군이. 자, 3년 1월이에요. 5개월 후의 얘기입니다. 소연의 사자 강법성이 몸에 지녔던 글씨가 문제가 되어 풀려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북위도 천자국인 고구려 임금이 풀어주라고 하니까 풀어줘야 되는데, 아니, 이거 문제가 있네. 뭔 내용이냐면, 그 강주성이 갖고 있던 그 글자에 뭐라고 적혔냐면, 상을, 저 고구려 왕을, 걔도 이제 함부로 연평 지역의 도독으로 봉한다라고 적혀 있는 거야. 이게 뭔 뜻이냐면, 제후국 양이, 자, 제후국 양이 상국인, 자, 여긴 천자국 나라예요. 이게 제후국이라고. 제후국이 감히 천자국이 황제를 봉한대, 도독으로 자기 밑에 있는 것처럼.
이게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북위가 천자마마 고구려요. 제후국 양이 마치 지가 천자처럼 고구려로 이렇게 도독으로 봉환되는데 제후국의 으뜸 제후국인 북위로서는 이거 용납 못합니다. 얘 끝까지 잡아 가두겠습니다. 이렇게 하소연한 겁니다. 참 재밌잖아요. 그때 왕이 뭐라고 하시냐면, 장이 소요는, 양나라 왕 소요는 조그마한 땅을 차지한 주제에 건방지기가 이러한데 아직 건방이 하늘을 찔렀다는 얘기죠. 어찌 오래 갈 수 있겠냐. 이 조그만 놈의 주제도 모르고 감히 고구려한테 까불어? 저거 몇 년 못 가고 나 망하겠네. 이 얘기 한 거예요. 정말 몇 년 못 가서 망합니다, 양나라. 그런 이 얘기는 뭐야? 북위 그래 잘했다. 칭찬한 거예요. 제후국 중에서는 북위 니들이 최고야. 이 얘기 한 겁니다. 이 시절에 북위는 내부적으로 표현이 뭔데 군벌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반란이 여기저기서 막 일어날 때입니다. 그래서 56국 이쪽이 이때는 많이 안장태왕 시절에는 고구려가 백제만 견제하면 되는 상황이에요. 백제가 점점점 힘을 키우던 시절입니다. 자, 이거 이제 이용훈 박사가 이제 해석한 겁니다. 감히 소국의 왕이 대국의 천자를 도독으로 봉하는 게 가당키나 하겠냐? 고구려 제국인 북위가 양의 사신을 억압하는 게 짐이 이해가 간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고구려가 얼마나 막강한지 무슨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뒤에 나옵니다. 고구려가 얼마나 막강했는지, 병사를 얼마나 동원할 수 있는지 삼국사기 기록에 나와요. 좀 뒤쪽에 나오니까 그때 보자고요. 고구사 초략에도 나옵니다. 자, 이제 4년입니다. 4년 9월 백제 문영왕이 호산에서 사냥하다. 자, 고구려사 초략 안장태왕 4년입니다. 고구려사 초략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9월달 용산에서, 용산 그러면 동명대제가 돌아가신 곳이에요. 동명태왕이, 동명성왕이요. 자, 용산에서 안장태왕이 동명대제 큰 제사를 올립니다. 예. 10월에 동명이라고 그러죠. 예. 9월에 올린 거예요. 그랬더니 사마라는 놈이, 사마가 누구냐? 백제 문영왕 <laughs> 이름이에요. 그냥 여긴 사마 이렇게 쓰는데 사마라고도 씁니다. 사마가 호산의 벌판에서 사냥을 했어. 그게 백제 왕 사마가 건방지게 동명제를 지내는 이런 숭고한 시간에 이 사냥을 하고 있어. 건방을 떤 거죠. 자기도 이제 나라 힘이 커졌다는 표현을 한 거예요. 고구려 눈치 보기 싫다는 얘기고. 근데 안장태왕 입장에서 화가 나는 거예요. 온조의 대업이 살아있다. 왜? 온조의 아버지가 누구다? 동명성왕이잖아요. 동명성왕의 아들이라고. 유리 명왕도 아들이지만 동명성왕의 유리명왕은 동명성왕이 동부에서 나올 때 임신한 상태였잖아요. 그리고 나와서 소서노 황후하고 결혼해갖고 고구려 세웠을 때, 세우기 직전이죠. 그때 낳은 자식이 온조예요. 그 유리명왕 동생이 되잖아요. 온조. 비류는 형이 되겠고. 자, 이 온조는 동명성왕 아들로, 저는 친아들로 봅니다.
그리고 온조는 동명사당도 지어요. 내가 진짜 아들이야, 동명성왕의. 유리는 오히려 아버지의 아들이 아닐 수가 있어. 이거를 하소연한 임금으로 저는 봐요. 역사 속에서. 자, 이 온조는 그렇게 동명성왕을 아버지로 모시고 동명사당까지 만들었는데, 그러면 문영왕, 사마, 너는만 온조대왕의 자식이면 동명성왕이 니들에게도 할아버지 임금님이신데 조상님이 되신데 그 조상님 제사 지낼 때 네가 임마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 하고 화를 내신 거예요. 예. 그래서 온조의 대업이 타락했도다. 어찌 큰 제사를 지내는 날에 사냥한단 말인가. 사마가 무더하게 굴다니 어찌 제명에 죽겠느냐. 너 곧다이로 하면 제명에 못 죽여. 내가 너를 가서 죽일 수도 있고 너 천벌받아 죽을 수도 있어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 기사를 보면 백제가 조금 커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호산의 벌판, 호산이라는 게 나오는데 한반도에 호산이 안 나옵니다. 왜곡된 한국사 복원지도 제공, 책보고 TV입니다. 웅촌을 찾으세요. 웅촌을 찾으면 요게 바로 웅진입니다. 여기가 웅진이라는 얘기고요. 자, 여기 안평, 예, 평양, 고구려 평양. 자, 호산 찾으세요. 자, 웅촌 주변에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자, 우측 바로 밑에 있어요. 보입니까? 글씨도 큰데 호산. 여기가 호산이에요. 이 근처 어디에 벌판이라는 얘기죠. 웅진 그전 호산의 벌판에서 사냥을 한 거야. 그걸 평양에 있는, 안평에 있는 안장태왕이 <laughs> 알고 있어. 고구려의 스파이가 곳에 포진해 있다는 얘기죠. 아니면 백제의 귀족 중에서도 고구려의 재물을 받고 원래 간첩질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죠. 서로 스파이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호산이 나오죠. 와, 호산. 호산 확대합니다. 자, 웅촌이 있고요. 자, 비성도 있고, 사수현. 자, 그리고 아산, 독산, 호산 다 나오네. 호산. 임성, 임존성으로 이름이 바뀌는 임성도 나옵니다. 백제 부흥군이 임성에서 저항하다, 임존성에서 저항하다 나옵니다. 우와, 여기 나오네. 호산. 한반도에 호산 지명 없습니다. 자, 이제 5년입니다. 4년, 1년 전에 건방 떨었잖아요. 다음 1년입니다. 4년 백제를 치다. 자, 삼국사기 기록은 딱 한 줄 나옵니다. 5년 가을 8월에 병사를 보내 백제를 쳤다. 근데 고구려사 초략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안장 5년 2월입니다. 사마가 문영합니다. 한성으로 가더니 좌평 구구와 달솔 사오 등에게 명령하여 한수 이북 주화군의 15살 이상인 백성을 징발하여 쌍성, 쌍현성으로 봅니다. 쌓았고, 사오, 요 달솔, 장군이죠. 백제 장군. 좌평은 문관이고 장관이에요. 사오의 처 백씨를 거두어 자신의 처 후궁으로 삼았다는 얘기죠. 처로 삼고 3월에 환도, 웅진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 5월입니다. 5월. 사마의 처 연씨가 사오의 처였던 백씨를 투기하다가 사마를 독살하였다. 아, 사마를 독살하였다. 자, 사마의 서자 명농, 이 성왕의 이름입니다. 이름 씁니다. 고구려 천자국이라. 명농이 상을 숨기고 자기 아버지 그 암살을 했어도, 독을 써서 암살을 했어도 상 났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왕이 올랐으면 왕이 오르기 전에 천자국에 보고하고 그리고 왕위에 올라야 되는데 몰래 옮긴 거야. 상도 숨기고. 그리고 상을 보위에 올랐기 때문에 상을 숨기고 올랐습니다. 성왕이. 즉 안장태왕이 사마가 제삿날에 사냥한 것을 미워는 했지만 명농이 아비 죽인 죄를 숨긴 것에 대해서 죄를 묻기 위해 고노와 복정에게, 장군입니다. 고노와 복정에게 명령을 내렸다. 즉 공격을 하는 명령을 내린 거죠. 자, 지금 삼국사기는 가을 8월 병사를 보내 백제를 아주 단순하게 나오는데 자세하게 나와요. 왜 병사를 보냈는지가. 단순히 문영왕이 미워서가 아니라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백제 서기에는, 백제 본기에는 백제의 성왕이 왕이 되는 과정이 안 나옵니다. 문영왕이 어떻게 죽었는지도 안 나오고. 근데 고구려사 철학에 그 원인이 나옵니다. 대단하죠. 또 이어서 나온 게요. 자, 고노하고 복정이 어떻게 명령을 내렸는지 그 내용이에요. 고노와 복정은 그 임금님 명을 받아서 한수를 건너 쌍현, 쌍성 말합니다. 쌍현성을 무너뜨리고 지충, 백제의 좌장입니다. 백제의 장군이에요. 총대장. 좌장을 금천에서 대파하고 남녀 1만여 구, 입구자니까 명의의 1만 명을 사로잡았다. 졌잖아요. 지금 백제 대패한 거야. 그래서 명농이 연희를 보내서, 연희가 사자 이름으로 추측합니다. 연희를 보내 명마, 훌륭한 말과 미녀들을 바칩니다. 자, 명농이, 백제의 성왕이 신하의 도리를 저버린 거에 대해 사죄하고, 그리고 자기가 아버지 죽은 거 보고 못한 거 죄송합니다. 제가 임금 천자의 허락 안 받고 보위에 오른 것도 잘못했습니다 하고 싹싹 비는 거예요. 그래서 명농에게 입조하라고 명령합니다. 성왕에게. 근데 이 이후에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까 용서했다는 얘기죠. 이 이후에 더 이상 전쟁이 없다면. 자, 근데 그 이후에 어떤지는 이제 또 기록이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죠. 자, 이제 백제 본기 성왕 기록을 봅니다. 이거하고 같은 시기인데 백제 성왕 원년 8월이에요. 기록. 고구려사 철학은 정반대로 되십니다. 가을 8월에 고구려 군사가 패수에 이르자, 이게 한수를 말합니다. 패수를. 왕이 좌장 지충에게 명하여 보병과 기병 10,000명을 거느리고 나아가 싸워 물리치게 하였다. 여긴 또 원래 또 물리친 걸로 기록돼 있어. 그 얘기는 더 이상 전쟁은 없었다는 얘기죠. 고구려사 초략은 10,000명을 잡아갔고, 그리고 명농이 미녀와 명마를 바쳐서 사죄하기에 봐줬다라고 기록이 되는데, 여기는 반대로 그냥 물리쳤다고 나와. 어느 게 맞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모르지만 저는 사정으로 볼 때 고구려가 이긴 것 같아. 이거는 좀 묘하게 백제 본기에 유리해. 내용들이 보면요. 일제시대 때 좀 손을 탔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고구려의 수도는 요 안평이고요. 안평이고 백제 수도는 요 웅진입니다. 자, 근데 한수는 여기를 얘기합니다. 여기 동한성 밑에 이게 폐수라고도 해요. 조개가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옛날에는 여기 조개가 바다였다는 얘기일 수도 있죠. 그 바다가 점점 육지화돼서 조개의 흔적이 있는 겁니다. 자, 이 지역을 넘어가서 여기 있는 백성을 데리고 이 근처 어디에 쌍현성 두 개의 성을 쌓은 겁니다. 그리고 그 명농이, 백제의 성왕이 자기 아버지를 어머니랑 같이 독살했고, 그리고 거기에 저기 임금이 됐는데, 백제 왕이 됐는데, 그거를 고구려에 보고를 안 했네. 그래서 장군 둘을 보내서 응징을 한 겁니다. 자, 이제 백제하고의 싸움은 일단락됐고요. 자, 북위의 내용입니다. 5년 11월 북위의 사신을 파견하다. 5년 11월에 사신을 보내 북위와 교류하고 좋은 말 열필을 보냈다. 이게 삼국사기 기록입니다. 고구려 본기. 언뜻 보면 좋은 말 열필을 북위에다가 바친 걸로 보이잖아. 고구려가 마치 상납한 걸로 보여. 근데 고구려 철학을 보면 그 내용이 좀 자세하게 나와요. 안장태왕 5년 11월 좋은 말 열필을 북위에 보냈다. 곧 북위의 공주와 혼인할 순태자를 위함이었다. 북위랑 고구려랑 결혼을 많이 합니다. 고구려는 그 양나라, 백제, 신라, 가야연맹 외 이쪽을 제압을 하는 거고요. 서쪽 지역은 사위의 나라인 북위의 소황제에게 일임한 거예요. 자, 그래서 고구려하고 북위는 거의 사돈관계고요. 문자명 태왕의 경우에도 그 아버지 조다태자의 어머니가 북위 태후 가란의 딸 가란이잖아요. 가란후. 그 북위의 공주가 낳은 아들이 문자명 태왕의 아버지예요. 북위하고 고구려는 장인과 사이의 나라고 무지하게 가까웠던 겁니다. 즉 고구려에서 사신이 여러 명이 오면 제일 A석엔 누가 냐면 북위하고 백제가 앉아요. 그 다음에 신라하고 이렇게 앉고, 그 뒤에 이제 다음 다음 나라 왕들이 이렇게 사신들이 앉는 거예요. 제일 맞자리에 대등하게 앉는 게 북위하고 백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북위는 과연 저게 소위 요즘 말하는 거 중공의 역사일까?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선비족이고 고구려의 반계들, 백제, 북위 같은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래서 저 북위도 고구려의 역사, 우리의 역사로 볼 수가 있어요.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고구려 철학 안장태왕 6년, 그 다음 연도 2월입니다. 그 순태자 기록이 마저 나와요. 순태자가 북위로 가서 탁발가, 북위의 세종의 북위 왕의 딸 화양공주와 혼인하고 돌아왔다. 자, 이제 명농 얘기 나옵니다. 백제 성왕이에요. 명농이 소연과 양나라 고조. 고구려 입장에서는 백제나 양나라 다 조그만 소국들이에요. 상통하였다. 이게 약한 놈들끼리 서로 같이 잘해봅시다 한 거예요. 명농의 사신이 탄, 명농이 보낸 사신이죠. 큰 배가 해사, 바다 해를 가난한 관점. 이 해는 황하강 줄기라고 했습니다. 고구려의 해사에서 납포합니다. 예, 데리고 왔다는 얘기죠. 그 배에 실려있던 경적, 많은 경서와 의약품은 유사, 담당관청에 주었고, 채단, 청색과 홍색의 비단, 아주 귀한 거죠. 그리고 미녀, 배에 있던 미녀들이죠. 지금, 좀 이따 설명, 지도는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해사, 그 해를 관할하는 관청이라고 했어요. 황하의 줄기를 주었고, 납포한 장수에겐 상을 내렸다.
지금 백제가 자, 요 양나라하고 서로 상통한다고 했잖아요. 백제가 이제 이렇게 배를 이렇게 타고 갔는지 이렇게 타고 갔는지 몰라요. 어쨌든 저는 추정을 하길 이 당시에는 지금의 이 물줄기들 있죠. 지금의 이 물줄기들 이렇게 뚜렷한데 이 당시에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낮은 저지대들 있죠. 이런 낮은 저지대들은 거의 물 습지거나 뻘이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발해라고 하는 이 지역은 이 당시 호수거나 큰 물이 있던 지역이고, 여기도 저는 그렇게 봐요. 이게 물, 호수 이런 것들이 있던 지역으로. 왜? 지명들이 좀 많이 안 나와요. 지역 있죠. 자, 여기 지명 안 나오고요. 여기도 지명이 별로 안 나옵니다. 자, 여기도 지명이 별로 안 나오고요. 이게 발해라고 표시된 그 호수 지역, 그리고 이곳도 거의 호수였지 않나. 제가 대방 지역에서, 자, 여기, 자, 백제 대방 지역에서 건국을 합니다. 그리고 내려오죠. 예. 자, 발해도 해라고 씁니다. 다 황하의 줄기 중에 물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내려서 하남, 해 남쪽, 하해 남쪽에 수도를 하고요. 이 복양이라고 써 있는 것을 저는 한양 또는 한성으로 본다고 그랬고요. 자, 이렇게 보면 지명이 별로 안 나오는 곳은 사람이 안 살았다는 얘기죠. 그 당시에 여기는 물이었을 가능성이 높게 보는 겁니다. 하나의 가능성으로 보는 겁니다. 아, 이렇게 땅이 있는데 왜 점령을 안 해요? 근데 영역으로는 표시할 수 있어요. 이 지역이 대략 고구려 영역이다. 이 지역이 대략 신라 영역이다. 백제 영역이다. 그런 창역에서 이렇게 영역을 표시한 거고요. 자, 지금 백제는, 자, 이 지역이 지금 만약에 호수 해라면 이렇게 배 타고 갔을 거예요. 근데 고구려의 해사라는 관청에서 이 배를 납포해서 갖고 올라온 겁니다. 지금과 비슷하다면, 지금과 비슷한 백제가 이 물줄기를 이용해서 양나라로 간 거예요. 근데 이 고구려 땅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있다가 이 배를 딱 납포해서 <laughs> 갖고 올라왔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